먼저 이 에스겔서 전체적으로 어, 이 마지막 지금 마지막 단락을 좀 보고 있는데, 여기 나오는 <clears throat> 그 성읍의 그 과정이, 성읍의 문이 열두 문이에요. 근데 같은 비슷한 내용이 어, 요한계시록에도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 어, 이 그 천국을 묘사하는 예루살렘 성을 묘사할 때도 거기도 어, 문이 등장해요. 근데 이제 여기 나오는 에스겔 사십팔 장에 나오는 그, 그 문들의 이름은 열두 지파예요. 근데 이 열두 지파 정확히 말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는 요셉이 빠진 요셉이 두 아들이 들어간, 또 레위가 빠진 열두 지파인데, 여기 나오는 이름 열둘은 야곱의 열두 아들의 이름이에요. 그것이 다르고, 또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나오는 그 문들은 거기에서는 이제 그 열두 사도, 열두, 어, 이 예수님의 제자 열두 제자의 이름에 관계된 그 문이 나와요. 음, 그리고 또 하나 볼 것은 이제 이 삼십, 그, 이 에스겔 사십팔 장 여기에서, 음, 그 문의 그 순서를 얘기할 때 북쪽, 동쪽, 남쪽, 서쪽, 북동, 남서로 기록되어 있는데, 요한계시록에서는 동북, 남서 그런 방향으로 되어 있고, 여기 지금 사천오백 척이라고 할 때 그 실제적인 거리를 계산해 보면 그게 한 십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상에서 있을 수 없는 정도의 어떤 것이에요. 또 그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스타디온을 계산해 보면 거긴 또 한 이천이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그 예루살렘 성전의 규모와 관계없는 이 에스겔에서 나오는 그 성전의 규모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장차 이루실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이루어질 새 성전의 의미가 있다는 것을 어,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되겠고요. 여기서 지금 이 성읍의 문들에 나오는데 정확히 이 에스겔 사십팔 장에서 이 성읍을 얘기할 때 그 성읍의 이름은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마도 예루살렘 성이라고 추정하는데, 어, 하나 또 볼 것은 이 사십팔 장 이 이십일 절 하반절에 보면 거룩하게 구별될 땅과 성전의 성소가 그 중앙에 있으리라. 아마도 그 성읍 중앙에 성전이 있고 성소가 있을 것임을, 어, 예견하고 말씀하고 있지만, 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잠깐 보겠습니다. 일단 정, 전체 정리를 할 텐데 그 부분을 이제 보지 않기 때문에 미리 보고 넘어갈게요. 자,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보세요.
자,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음, 먼저 이십일 절, 이십, 아, 이, 아, 이십일 장 일 절, 이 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또 섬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예. 그리고 이제 그것이 이제 십 절에 가면 십 절 같이 볼까요? 십 절 읽습니다. 시작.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그래서 이제 그 성에 열두 문이 있어요. 십이 절에 보면 열두 문이 있고, 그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열두 지파의 이름이 있고, 십삼 절에 동북 남서 이렇게 문이 있게 되고, 십사 절에 보면 열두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십육 절 보면 그 길이가 만 이천 스타디온, 그러니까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이천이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근데 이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이십이 절이 중요합니다. 읽습니다. 시작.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러니까 어, 에스겔에서 나오는 것은 성전과 성소가 언급되지만 요한계시록에서는 성전이 없다. 왜냐하면 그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한계시록의 배경은 어, 어떤 그 전제되는 그 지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에스겔을 참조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지요. 자, 넘어갈까요? 제가 지금 <clears throat> 이 포인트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하겠습니다. 어, 이 이천이십일 년에 팔월, 팔월에 그 봉오동 전투를 치루었던 이 영화는 이천십구 년에 나온 영화인데 그 전투를 치렀던 홍범도 장군이 돌아왔다는 그런 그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분향소가 있었고요. 넘겨주세요. 그래서 그 현충문 앞에 여러 많은 사람들이 추모하는 것들이 붙었어요. 주목해 볼 것은 그 이것이 아니라 그 다음 넘어가면 <clears throat> 어, 연해주에서 그 당시에 활동했던 독립군의 한 어, 독립군 부대의 어, 장군으로서 일하셨던 분이 홍, 홍범도 장군이신데, 이 천구백삼십칠 년 구월 구일 날, 오늘이 지금 구월 십이일인데 이제 지난주 어, 금요일인가요? 그러면 이제 십일이니까 이제 구, 구월 구일 날, 어, 이 러시아 그 당시에 레닌에 의해서, 어, 아, 스탈린에 의해서 이 많은 우리 연해주에 살던 우리 한 민족들이 다 이송됩니다. 이 기차에 그 짐짝처럼 실어서 한 한 달간 기차를 타고, 어, 여행해서 카자흐스탄에 들어가게 돼요. 그게 이제, 음, 시월, 어, 구일 날 거의 한 달, 한 달 만이네요. 거기에 우슈토베라는 곳에 정착 처음, 어, 내리게 되고 그 앞에 지금 그 비석이 세워 있어요. 이곳은 원동에서 강제 이주된 고려인들이 토구를 짓고 살았던 초기 정착지다. 어, 근데 그 이게 지금 시월이었기 때문에 추웠단 말이죠. 그래서 있을 곳이 없어서 땅을 파고 그 이, 이 집이나 갈대 같은 걸 덮어서 그렇게 위기를 모면했다고 그래요. 그때 이주된 우리 한인들이 약 한 십, 어, 십팔, 아, 십구만 명? 아, 십칠만 명, 십칠만 명이면 우리 안성시 인구가 십팔만, 십팔만이니까 이 전체를 다 이주, 이주한 거죠. 그렇게 이 거리가 한 육천 킬로미터 돼, 육천 킬로미터. 어, 그런 이주를 하고 그런 고생을 하신 분들이 지금 중앙아시아에 살고 있는 그 후손들이 고려인들이죠. 어, 아무튼 이런 기나긴 여정을 육천 킬로미터를 기차로 여행했는데 넘어가요. 오늘 이 에스겔이 갔던 길은 한 이천 킬로미터 됩니다. 어, 앞서 얘기했던 우리, 어, 고려인들은 한 기차를 타고 그래서 거기서 한 이만 명이 죽었더라고요. 그 이송 중에. 근데 여기 지금 <clears throat> 일 차로 육백오 년 일 차 포로로, 어, 끌려가게 되고 이 차 포로로 오백구십칠 년 그리고 삼 차 포로로, 어, 오백팔십육 년 이제 끌려갑니다. 그리고 오백팔십육 년 이제 성전이 파괴되고 이스라엘은 이제 유다, 남, 정확히 말하면 남유다는 멸망하게 되죠. 넘어갑니다. 그래서 일 차 포로 당시에 끌려간 사람 중에서는 이제 다니엘이 있던 곳이고 이 차 포로에서는 이제 에스겔이 있었어요. 그래서 삼 차 포로에서는 이제 성전이 무-, 무너지고, 어, 잡혀간 사람들의 총수가 사천육백 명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성경에 나와 있는 기록이에요. 넘어가요. 어, 이것은 십구 세기 그 프랑스 화가, 어, 티소가 그린 그림인데 불타는 예루살렘 성과, 어, 포로로 끌려가는 유다 백성들에 대한 그림에 넘어가요.
어, 이것은 이제 바이블 프로젝트라고 하는 유튜브 이 계정이 있는데 그걸 보면 에스겔서에 대한 그 부분을 일, 어, 일 부와 이 부로 나누어서 있어요. 그래서 어, 일 장에서 십일 절, 십일 장까지는 어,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경고, 그리고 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하나님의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이 어떻게 이루실 것인지, 또 이십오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는 이제 그 이웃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예고를 하시고, 예, 중요한 부분은 이제 삼십삼 장인데 에스겔이 <clears throat> 이제 유대에서 나온 그 포로로 잡혀온 이 그 나그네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됐다고 듣게 돼요. 삼십삼 장에서 이제 전환이 이루어지죠. 그리고 나서 이제 삼십사 장에서 삼십칠 장까지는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소망에 대해서, 그래서 좀 주목해 볼 것은 이제 삼십육 장에 하나님이 새 마음과 새 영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고, 삼십칠 장에서 이제 마른 뼈가 살아나는, 그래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또 하나님의 나라의 새로운 회복에 대한 예고를 하시고, 그리고 삼십팔 장에서 이제 삼십구 장 이제 이후에는 이제 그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지에 대한, 그래서 그 세상 나라 중에서 대표적인 악의 세계에 대해 하나님이 어떻게 심판하실 것인지를 말씀하시고, 오늘 이제 여기 이 부분에서는 이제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이루시는 어, 새 성전을 세우시는 새로운 온 세계를 새롭게 창조하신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넘어갑니다. 음, 에스겔의 뜻은 하나님은 강하게 하신다라는 뜻이에요. 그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다. 이십오 세 되던 해에 비씨 오백구십칠 년 이 차 포로로 여, 여호야긴과 함께 이제 잡혀가게 되고, 오 년 후에 바벨론에서 드디어 그 텔아비브이라는 곳에서 이제 하나님의 환상과 하나님의 그 예언을 이제 전하게 됩니다. 그 소명을 받아서 이십이 년 동안 어, 선지자로 사역했습니다. 그 다음 전체의 구조를 짧게 본다면 여기서 이십사 장은 어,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에 대한 얘기고, 그 다음 어, 주변 국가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그 다음 언약 백성에게 주신 미래의 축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 장 사, 오 절 시작.
내가 보니 북쪽에서부터 폭풍과 큰 구름이 오는데 그 속에서 불이 번쩍번쩍하여 빛이 그 사방에 비치며 그 불 가운데 단새 같은 것이 나타나 보이고 그 속에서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 그들에게 사람의 형상이 있더라.
어, 천구백육십팔 년에 에릭 폰 다니켄이 쓴 베스트셀러 신들의 전차라는 그 내용에서 에스겔이 본 것이 그 당시 이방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유에프오일 것이다 라는 이론을 전개했고, 또 그것에 의해서 이제 그 유에프오를 얘기한 사람들이 성경의 근거를 댈 때 이 에스겔 일 장이 나타난 그 환상을 얘기하기도 합니다만, 어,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 당시에 이 그렇게 환상이 묘사된 이유는 이제 유다가 멸망하면서 하나님의 그, 그 거처가 법궤 위에 그 스랍들과 함께 있었는데, 그것이 이제 그 에스겔, 에스겔이 있는 바벨론에서 그 환상이 보였다는 것은 이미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음을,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은 그곳에 머물러 있지 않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환상인 것이죠. 그래서 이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사 장 칠 절에 나오는 그 이 배경이 바로 이 에스겔 일 장인데, 거기에 사자, 송아지, 사람, 독수리 이, 어, 이 비슷한 그런 장면이 등장해요. 요한계시록 사 장에서. 그래서 히포 주교였던, 어, 이 서방교회 교부인 어거스틴이, 어, 뭐라고 했는가 하면, 그 계시록의 네 생물이 사복음서의 그 의미로 보고, 마태복음은 사자복음, 또 마가복음은 송아지복음, 누가복음은 인자복음, 요한복음은 독수리복음이라고 해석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대로 예수님의 네 가지 면을 볼 수 있는 사복음서에서 왕이시고 종이시고 사람이시고 하나님이신 그 상징적 의미를 그 에스겔이 지금 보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에스겔 일에서 일 장 사 절에서 이십팔 절에 나오는 그룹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날개 달린 천사들인데, 그것은 이미, 어, 이 <clears throat> 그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에 처음 등장해요. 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을 쫓겨났을 때 그 에덴 동산을 둘러 지키던 천사들을 그룹이라고 묘사하고 있고요. 또 출애굽기에서 등장하는 예수님이, 하나님이 성소를 만드시게 하는 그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그 언약궤 위에 있는 그 양쪽에 두 개의 그룹을 이제 금으로 만들라고 말씀하세요. 그것도 하나님의 보좌를 상징하는 장면에서 그 그룹이 등장해요. 또 이사야서에서는 이게 스랍이라고 등장하는데 거기에서는 여섯 날개를 갖고 있는 천사들이에요. 근데 그런 거 볼 때 천사들의 일의 어떤 역할들이 다 다르고 하나님의 섬기는 그 영광의 그 차원이 다른 것들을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그룹들의 의미인 것을, 이게 케루빔인데 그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넘어갑니다.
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안식일에 군주가 여호와께 드릴 번제는 흠 없는 어린 양 여섯 마리와 흠 없는 숫양 한 마리라.
음, 에스겔서 이 오늘 본문 이 바이블 타임에 제가 지금 근거해서 말씀을 드린 건데, 그 사십육 장에 나오는 장면에서 이 안식일에 여기서는 지금 어린 양이 여섯 마리, 흠없는 숫양 한 마리라고 하는데, 그 다음, 그 다음 순서가 바뀌어 넘어가세요. 마지막 하나 더. 음. 이 민수기 이십팔 장에서 그러니까 출애굽한 당시에 어, 이 성막을 통해 하나님 섬기던 그 당시에는 안식일에 대해서 얘기할 때 숫양 두 마리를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왜 에스겔은 새로운 성전에서 예배를 어, 강조하면서 왜 숫양 한 마리, 또 어린 양 여섯 마리 강조했느냐? 구별된 어, 신앙에 대해서 좀 더 확고히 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온 것이고, 또 그 이제 에스겔 사십칠 장에 보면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흘러나와요. 성전에서. 그리고 그것이 이제 사십칠 장 구 절에 보면 모든 생물이 살죠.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그러니까 성전에서 나오는 어, 물로서 모든 생명이 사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사십칠 장의 내용에 보면 바다로 흘러 들어간다고 되어 있는데, 거기서 그 죽음의 바다는 바로 사해를 말하는 것이고, 우리가 이 지상의 그 가장 그 사-, 생물이 살기 어려운 조건의 바다가 이 사해인데, 그 바다로 흘러 들어가서도 그 바다를 살게 할 만큼의 은혜의 강물이 흘러갈 것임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어, 성전된, 성소된 어린 양에서 흘러나오는 생수가 그 모든 것을 살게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시편 사십육 편 읽어볼까요? 시작.
한 시내가 있어 나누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어, 결국은 그 모든 생물이 살고 새롭게 됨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생명의 능력이 오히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으로 드러나는 것이죠. 넘어갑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땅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끝났도다. 이 땅 사방의 일이 끝났도다. 이제는 내게 끝이 이르렀나니 내가 내 진노를 네게 나타내어 네 행위를 심판하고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보응하리라. 끝이 왔도다. 끝이 왔도다. 끝이 너에게 왔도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끝을 선언할 때까지는 끝이 아닙니다. 믿습니까?
여기서 선언된 끝은 결국 이 유다의 멸망으로 성전의 파괴로 결국 이스라엘의 완전한 포로 상태로 들어가는 끝을 말씀하고 있어요. 더 이상 희망이 없을 때가 있죠. 아, 하지만 어, 지옥에 이르기 전까지는 끝은 아닙니다. 단테 신곡에 나오는 장면에 그 지옥문에 써있는 글귀가 여기 들어오는 자 모든 희망을 버리라는 그 장면이 나와요. 어, 거기까지는 아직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의 은혜의 기회는, 믿음의 기회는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어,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에스겔 전체에서 반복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은 계속해서 여호와인 줄 알게 함이니라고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이 무엇인가 하면, 자, 육 장 칠 절 읽어볼까요? 시작.
또, 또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게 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당하는 그 모든 어려움의 과정에서는 하나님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것이죠. 그 다음 읽습니다. 시작.
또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노라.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시간이죠. 그 시간을 구별하는 그 은혜를 주신 것은 하나님 우리로 구별된 삶을 기대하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그들이 장자를 다 화제로 드리는 그 예물로 내가 그들을 더럽혔음은 그들을 멸망하게 하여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 하였음이라.
음, 결국 이스라엘의 멸망, 유다의 멸망은 하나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사건이 되는 것이죠. 넘어갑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리스도를 알고 하나님을 알면 그 삶에서 이루어지는 그 모든 것은 주의 나라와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로 자신을 드렸던 바울처럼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공간, 우리의 모든 이 살아가는 세계 속에서 내가 겪고 있는 모든 그 방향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방향으로 자신의 인생을 희생하는 것이 값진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는 더 늙어지고 더 나약해지고 더 어리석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조금 힘이 있을 때, 조금 지혜로울 때, 조금 더 하나님을 향한 거룩함을 품고 있을 때 주를 위한 희생을 각오하는 것은 바른 믿음의 태도입니다. 그 다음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믿음 안에서도 자기 일을 먼저 구하는 사람이 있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먼저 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삶에서 우선순위를 그리스도의 일을 구하십시오. 여전히 이 세상은 자기 일로 넘쳐납니다. 자기를 향해서 매진하고 몰두하고 몰입합니다만 그런 마음속에 우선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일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을 마음쓰기 바랍니다. 그 다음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어떻게 다른 사람을 돌볼 수 있겠습니까? 예, 하나님을 알고 그리스도를 알면 그 마음을 품게 됩니다. 내가 그를 섬기는데 부족함이 오히려 미안하고 하나님께 송구할 따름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마음이 있으면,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그 마음을 품으면 우리가 조금 더 섬기자 한 그 마음에 아낌이 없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과거는 지나갔습니다. 한 개인의 흥망은 과거의 행적에 따른 것이 아니라 이후에 어떻게 사느냐에 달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돌이키기 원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하나님의 끊임없이 경고와 또 그 회유의 초청이 있어요. 하나님은 돌이키기 원하세요. 돌이키고 돌이키라고 하세요. 또 어, 이사야 삼십삼 장 십팔, 십구 절 보면 의인이 돌이켜 그러면 죄를 범하면 죽을 것이고 악인이 돌이켜 악을 떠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중요한 것은 지금 이후입니다. 넘어갑니다. 그날의 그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 이 에스겔 전체를 마감하는 압축한 한 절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이 삼십팔, 사십팔 장 삼십오 절 마지막 절이에요. 거기 계신 하나님. 거기 계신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이 에스겔 통해서 이루어지는 새 성전에, 새로운 성읍에 그 거하신 하나님을 보여주고 계세요. 그분은 바로 오늘 우리에게 다가오신 그리스도 예수이시고 또 새하늘과 새 땅에서 이루어질 그 하나님이시고, 그리스도가 우리를 통해서 가르쳐준 기도의 첫 문장이 무엇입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예수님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나님이 거기 계시고 우리를 주목하시고 그분의 뜻을 성취하심을 말씀하고 계세요.
그분이 말씀하시는 바를 가만히 주목해 보면 우리 사람들의 시선이 중요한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어요. 왜죠? 하나님 여전히 거기 계시고 그분을 주목하세요. 그 다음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내 노가 다한즉 그들을 향한 분이 풀려서 내 마음이 가라앉으리라. 내 분이 그들에게 다한즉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을 그들이 알리라.
결국 그들이 그 멸망하고 나고 이후에 또 하나님 회복을 말씀하시는 그 과정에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말은 무엇입니까? 아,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 그들이 알리라. 하나님 말씀하신 바가 결국 그분의 뜻을 성취하시는 열심을 드러낸 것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결국은 하나님은 심판하시지만 하나님 또한 회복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삶에서 겪고 있는 작은 어려움은 그것이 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회복으로 이끌어 나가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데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믿으십니까? 넘어갑니다. 자, 에스겔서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보면 말하되 여러분이 내가 보니 이방인의 항해가 화물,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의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그 다음 읽어볼까요? 시작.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음, 이 세상은 어, 이 세상의 그 모든 결정권은 누구한테 있는가 하면 권력자에게 있어요. 권력자에게. 권력자의 어떤 결정에 따라서 무언가 방향이 결정되고 어떤 지시사항들이 이행되지만 그 결정권자들에게 조언한 사람 누구인가 하면 선장과 선주 같은 사람이죠. 선장은 어, 이 항해를 경험한 사람이 항해의 방향을 주도할 사람이고, 선주는 그 모든 물질을 후원하는 사람이죠. 경제를 갖고 있는 사람. 그들의 조언을 받고 결정권자가 결정할 때 어, 자기 결정을 믿고 선택하지만 어, 바울은 그 항해를 하나님이 큰 손해가 있다고 하십니다. 가지 맙시다. 겨울을 여기서 납시다 라고 하는데 오히려 어, 겨울을 따뜻한 곳에 가서 나고자 이제 항해를 시작하는데 그것이 결국 그 항해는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 다음 같이 천천히 읽습니다. 시작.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그 다음 내가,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그 다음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계속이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다음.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 순종하고자 하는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그 믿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전 여러분들이 마지막 문장을 기억하면 좋겠어요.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여전히 하나님은 그분의 뜻의 성취를 위해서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또 온전히 경험하시는 복된 한 날 남은 구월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